안녕하세요, 나즈예요. 오늘은 렙차의 심각성을 알아보겠습니다. 부계를 봐서 해볼게요. 이름은 이건 부계가 아니지만 제가 오늘 새로 만든 계정이거든요. 뭘로 할까요? 안녕하세요. 이렇게 길게 하면 어떡하지? 그냥 초보라고. 초보. 그러면은, 이게 띄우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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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보라고 해볼게요. 뭐야? 이거 어떻게 이럴 수가. 이모코틴 한번 붙여볼까요? 됐네요. 성별은 그냥 막 해볼고요. 일단은 초보니까 프로필은 안녕하세요. 자, 일단 안녕하세요라고 해볼게요. 렙 높으신 분들은 막 안녕하세요 이런 달으면은 막 댓글이 12개 넘게 달리거든요. 한번 해볼게요. 아, 세네 개 아까 아니야. 자유 게시판 한번. 하세요. 하트 왕창. <laughs> 자, 기다려보겠습니다. 짠. 제가 <clears throat> 방송 넘치는 동안 한번 뽑아봤는데 제 위시는 러블리 하늘이 나타났습니다. 그리고 문 뽑혔고요. 아, 러블리 하늘. 아, 진짜 왜 부계에서만 이러는지. 볼까요? 아무 뜻이 없습니다. 역시 렙차는 너무하군요. 자, 안녕하세요. 여러분 몇 돈을 아, 아직 1분이구나. 더 기다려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또 다른 계계에서 기다리긴 그냥 그래. 10대 이하 계계에 가서요. 뭐라고 됐어요? 아, 물 주세요라고 한번 해볼게요.
막 렙 낮은 분들이 <clears throat> 막 이러시면은 막 사람들이 구걸하지 마세요 막 이런 댓글 막 달거든요. 한번 해볼까요? 진짜 달리는지. 막 렙 높으신 분들은 그냥 주는데 아무 대시 달리지 않습니다. 아, 진짜 렙차 좀 너무 심하네요. 와, 물 주세요 하니까 여기 보시면요. 봉년이 렙이 높으시잖아요. 129렙인데 왔습니다 하니까 보세요. 대시 달리는데 그에 비해 초보가 막 렙 낮은 저가 대시를 다니까 진짜 이러네요. 아, 진짜 못 찾겠다. 아, 역시 대시는 안 달려요. 그럼 또 다른 시도를 한번 해볼까요? 여러분 이상한데 대시는 안 달렸는데 왜 방문해주시는 분들은 있을까요? 아, 이게 이 옷이 현질템인데 진짜 이쁘죠? 저 이 옷 갖고 싶은데 현질을 못해서 이 부계를 이번엔 이런 도전을 해보겠습니다. 제 본계가 진짜로 마녀부부가 중복인데 여기에 좀 닉네임을 바꿔서 부계입니다. 제가 전에 본계로 한번 했잖아요. 마녀부부 중복이라 해놓고 초보라고 꾸미고, 그러면 어떤 사람이 막 푸필 볼 수도 있다고 부계 파셔 하셔야죠 라고 하신 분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. 교환용 부계라고 하고 반응 한번 보겠습니다.
어? 뭐지? 왜 안 되지? 오, 저장되었고요. 한번 올려보고 올게요. 진짜 이것도 중복이고요. 어? 이건 본계에서 진짜 중복이고요. 한번 이 부계로 올려볼게요. 어떤 반응인지 기다려보죠. 닉네임 바꾸고 다시 올려봤어요. 너무 교환용 부계라고 하면 진짜 믿으실까봐. <laughs> 무슨 뜻이 달리는지 일단은 믿으시는지 안 믿으시는지. 그래도 교환용, 아까 제가 대슬 다니까 아무도 대슬 안 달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올려볼게요. 저 진짜 확실히 대시 달릴 만한 걸 해야 되겠어요. 아, 진짜로 아무도 대슬 안 달아준다는 점이 큰 렙차이네요. 아무도 안 믿으시는 건가? 아니면 아무도 안 구하시는 건가? 진짜. 잠시만요. 제가 한번 랩이 높으신 분한테 가서 안녕하세요 라고 해볼게요. 제 반친인데요. 청아해라고 있어요. 찾아볼게요. 아, 어딨지? 나 어떻게 찾아? 그러면 청아해님한테 제가 안녕하세요 라고 하면은 어떤 반응일지, 제 반친이거든요. 반응을 한번 보겠습니다. 오, 나오시네요. 과연 접속 중일지. 글방을 넘으면은 진짜 청아해 넘는다. 바로 차단 각일 듯 한데요. 여긴 글방이 있으니 아무래도 안 될 것 같아요, 여러분. 다른 분 찾아보겠습니다. 라빈포턴의 개개 한번 가볼게요. 여기 제 본계 개개거든요.
친니모. 아, 친님. 저 일단 친님, <laughs> 친신 한번 걸어보겠습니다. 라고 부엉씨. 제 반친 한번 가볼게요. 연속 하트 별 이모코틴. 안녕하세요. 헉, 부계는 좀 수정해야 돼. 초보라고 <laughs> 일단 해놓을게요. 자, 기다려보죠. 또 다른, 한번 자랑해볼게요. 진짜 뽑진, 아니야. 러블리안을 뽑았어요. <laughs> 한번 자랑해볼게요. 과연 반응이, 잠시만요. 축하한다니, 뭐지, 자랑인데. 근데 좀 영혼 없는 축하 같죠? 전 이런 뜻을 바란 게 아닙니다. 자, 오늘의 제가 바라는 그 대은 안 나왔어요. 제가 시도한 것 중에. 다시 한번 딱 마지막으로 글 한번 올려볼게요. 아, 무슨 글 올리지? 한번 음식 주세요 해볼게요. 램 높으신 분들은 진짜 음식 주세요 하면 그냥 주시는데, 램 낮으신 분들이 하면 진짜 이건 구걸하지 마세요 이렇게 올리거든요. 한번 해볼게요. 자, 기다리자. 하, 여러분 보십시오. 이게 렙차의 정석. 구걸은 no no, 구걸 no. 와, 진짜 어이없다. 렙 높으신 분들이 이러면 진짜 음식 주시는데, 한번 말해볼게요. 아, 마음의 상처가 치유됐다.
김희철 아내 립스님. <laughs> 진짜 <clears throat> 이는 정말 착하시네. 랩차도 안 하시고. 제가 이렇게 말했거든요. 귀요미 요정 모모는 뭐지? 초반 실험가? 헉. 와우. 자, 오늘의 테스트는 끝. 다음에도 재밌는 테스트 가지고 올게요. 안녕.